안녕하세요. UK Auto Garage입니다. 항상 최신 무기 체계와 방위산업에 대한 깊이 있는 리뷰를 전달드리는 저희 채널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오늘 소개할 무기는 바로 2026년 형 현무-3B 순항미사일입니다. 대한민국의 주력 장거리 타격 수단으로서 최신형으로 진화한 이 모델은 다양한 기술적 성능을 바탕으로 동북아의 안보 지형에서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장거리 타격 능력과 정밀 타격 기술의 발전을 통해 한국군의 전략적 억제력을 강화한 점이 주목할 만합니다. 현무 3B는 기본적으로 현무 3A 위 발전형으로 평가되며 사거리와 정확도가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이 미사일의 최대 사거리는 약 1500km로 알려져 있으며 초음속이 아닌 아음속 순항미사일 방식으로 안정적으로 장거리 목표를 타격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터보팬 엔진을 기반으로 한 추진 시스템을 통해 긴 체공시간과 정확한 궤적 제어가 가능하며 GPS와 관성항법을 결합한 복합 유도 방식을 채택해 정밀도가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여기에 터미널 유도 단계에서 영상 유도 기술을 추가해 표적 식별 및 회피 기동 능력까지 확보한 점은 실전 운용 측면에서 큰 이점으로 꼽힙니다. 또한 2026년 형 현무 3B는 데이터 링크 기능이 한층 강화되어 실시간으로 표적 데이터를 갱신하고 임무 중 경로 변경이나 재타격 명령이 가능합니다. 이는 최신 전장 환경에서 생존성을 높이고 작전 유연성을 극대화하는 중요한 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유사시 해상 이동 표적이나 이동식 지상 표적을 타격할 수 있는 능력도 부여되어 다양한 전장 시나리오에서 활용도가 높습니다. 탄두의 위력도 주목할 만합니다. 현무 3B는 500kg급 고폭탄두를 장착해 벙커 파괴나 주요 시설 타격 임무에 충분한 파괴력을 제공합니다. 필요에 따라 관통형 탄두나 확산탄두 등 다양한 탄두 옵션으로 교체 가능하며 전략적 운용에 맞춰 다양한 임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발사 플랫폼 측면에서도 2026년 형 현무 3B는 상당히 발전된 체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존과 같이 지상 이동식 발사대에서 운용할 수 있으며 해군의 이지스 구축함에 탑재되는 함대지 발사형으로도 통합이 이루어지고 있어 해상과 육상에서 동시 운용이 가능합니다. 이는 전력 분산과 기습성을 높여 적의 방어체계를 무력화하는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특히 발사 준비 시간과 운용 편의성 측면에서 대폭 개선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신형 발사 차량은 고도로 자동화된 시스템과 최신 통신 장비를 탑재해 단시간에 발사 임무를 수행할 수 있고 이동간 기동성과 은폐성 역시 보강되었습니다. 이러한 부분은 북한과 주변국의 방공망을 교란하며 기습 타격 능력을 유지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할 것입니다. 이번 현무 3B는 방위사업청과 국방과학연구소 에드 그리고 국내 방산업체들의 협력으로 탄생한 결과물이며 한국군의 자주국방 의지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수입에 의존하지 않고 독자적으로 장거리 순항미사일을 설계하고 양산까지 이어간 성과는 한국 방산 기술의 비약적인 발전을 상징합니다.
또한 한미연합 작전 환경과도 완벽히 연동될 수 있도록 설계되었으며 미군의 정보 자산과 연계해 표적 정보를 공유하고 합동작전을 수행할 수 있는 호환성이 확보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동맹국과의 협력체계도 더욱 강력해졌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2026년 형 현무 3B는 향상된 사거리와 정확도, 실시간 표적갱신 능력, 다양한 발사 플랫폼 적용, 강화된 생존성까지 종합적으로 업그레이드된 모습으로 평가됩니다. 향후에는 추가적인 성능 개량을 통해 전자전 대응 능력이나 스텔스 기능을 접목할 가능성도 거론되고 있으며 한국군이 미래 전장 환경에 적합한 장거리 타격 무기로 계속 발전시킬 것으로 예상됩니다. 끝으로 이 미사일의 실전 배치 시기는 2026년 말부터 단계적으로 이루어질 것으로 보이며 초기 물량은 한국군 전방사단과 해군 함정에 우선 배치될 계획입니다. 이에 따라 한반도의 전방위적 대응 능력과 억제력이 한층 강화될 전망입니다. 지금까지 2026년 형 현무 3B 순항미사일의 리뷰와 스펙 그리고 특징을 살펴보았습니다. UK 오토 게러지는 앞으로도 이런 최신 방산 장비와 무기체계에 대한 정보를 꾸준히 전달드릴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